택시썰, 이건 실제로 경찰까지 왔던 일입니다. 새벽 두 시쯤 조용한 골목에서 손님 한 분을 태웠습니다. 타자마자 계속 뒤만 흘끔거리시더라고요. 몇 분 달리던 중 그분이 갑자기 "기사님, 차 세우세요. 뒤에 사람이 있습니다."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저는 블랙박스 화면도 확인했지만 뒷좌석은 비어 있었고 손님이 착각하신 줄 알고 "아무도 없습니다." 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그분이 떨리는 목소리로 "아닙니다. 방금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." 라고 하길래 저도 순간 겁이나서 바로 길가에 정차하고 일일이를 불렀습니다. 경찰이 와서 차량을 확인했는데 당연히 사람은 없었죠. 그런데 경찰관 한 분이 블랙박스 화면을 보더니 잠시 멈추더군요. "기사님, 여기 잠깐만요. 이 손 지금 들어오신 손님 손이 맞습니까?" 멈춰있는 화면 속 뒷좌석에서 낯선 손 하나가 잠깐 잡히고 사라졌습니다.